꼭 칼바위 같이 생겼네. 바위가 진짜 멋있다. 아, 나무들도, 이 굵은 나무들 봐. 아, 축령산 이렇게 아름다운 걸 몰랐네 그동안. 아휴, 대단해. 아, 여기 바위들 진짜 멋있다. 여기 둘레길이 그냥 산책길인데 이렇게 바위들이 멋있네. 아, 진짜 바위들이 너무 멋있게 돼 있네. 아, 이 둘레길이 제4야영장 앞으로 가는구나. 하긴 내가 있었던 데가 제2야영장이니까 제1, 제2, 제3야영장, 제4야영장. 여기 제4야영장. 이쪽으로, 아, 이 야영장 뒤쪽으로 이렇게 쭉 도는구나, 둘레길이. 그러니까 편하지, 돌기가. 산책하기도 좋고. 제4야영장이 많이 안 돌아도 괜찮은 것 같아. 높게 올라가지 않아도 되고. 주차장도 별도로 바로 앞에 딱 돼 있어서 야영장은 제4야영장이에요. 축령산은 제일 좋은 것 같아. 어느 지역보다. 길이 진짜 너무 잘 돼 있다. 이 둘레길이. 여기 산 타는 거 싫어하는 사람도 와서 하고 가면 참 좋겠네. 둘레길 자체가 워낙 이쁘게 잘 돼 있어서. 아, 여기 진짜 이쁘네, 진짜.
아, 정자나무 앞에 바로 이렇게 또 이쁘게 핀 철쭉 좀 봐. 아, 철쭉 이렇게 이쁘게 폈네. 아유, 분홍색 철쭉도 있고. 이쁘다. 너무 이쁘다. 싱그러운 아침 햇살이 우리의 마음을 적셔줘요. 와, 좋다. 이렇게 둘레길이 멀지도 넓지도 않고 길지도 않고 험하지도 않고 이렇게 내려오면 내가 어제 이렇게 등산할 때 갔었던 이 코스, 이곳이 나타납니다. 일로 나가면 바로 그렇게 돼 있구나. 오늘 아침에 산책 겸 갔다 오려고 하는 곳은 어디냐? 하늘바라기폭포. 오늘은 아침에 요걸 보러 온 거니까. 계곡이 좋아가지고 여름에 오면 여기서 계곡에서 물놀이 하기도 진짜 좋겠다. 아쉽게도 물놀이가 금지네 여기선. 아, 경치 진짜 좋은데 물놀이 하기도 좋고. 아, 물소리와 새소리가 완전히 장관이다 여기. 역시 어제 저녁 때하고 아침하고는 확실히 소리가 틀리네. 공기 기분이 완전 다르구나. 어제도 아침에는 산에 오르느라고 이렇게 맑은 공기인지 숨을 떡거리느라고 별로 느끼지 못한 것 같은데, 아, 오늘은 그냥 산책 겸 도니까 천천히, 더 천천히 도니까 이게 진짜 코뿔소 같은데? 코뿔소 앞에 이런 간판이 있고. 하늘바라기폭포. 하늘바라기폭포 일로 올라가야 돼? 여기 끈이 있는데? 아, 여기 끈 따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지금 농담 아니겠지? 그래도 이거 보러 왔는데 또 저기 안 올라갈 수 없잖아. 그게 높게 많이 가진 않겠지 설마. 또 설마가 사람 잡는데. 아, 이러면서 또 가요. 아우, 오늘 아까 혹시나 하고 등산 신고 왔는데 안 그랬으면 또 힘들 뻔했군. 이쪽으로 가는 건가? 이쪽인 것 같은데.
벤치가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건가 보다. 아, 저게 하늘바라기 폭포구나. 근데 물이 없네. 저기 하늘바라기 폭포인데 이게 폭포처럼 이렇게 쫙 흘러야 되는데, 쫙 흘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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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을 지나서 이 아름다운 이 돌길에 물이 여기 푹 흘러야 되는 건데 이게 하나도 없는 거 아니야 지금. 응? 이 물이 하나도 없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도 비 올 때 오면은, 비 온 뒤에 오면은 되게 이쁘게 폭포가 흐르겠다. 저 위에까지 올라가서 저 앞에만이라도 저 내려오는 거 보고 싶은데 저거, 아, 이거 돌 위험할 것 같아서 함부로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위험한 짓은 하지 말아야지. 그러면 패스. 길에서 얼마 안 되네. 이 정도면 올라와도 되겠다. 둘레길이 하긴 여기서 저 뒤에서 이렇게 밑에 내려가는 거니까. 어제 이쪽으로 올라가면 축령산 올라가는 게 소나무 숲이 엄청 아름다웠던 거. 오늘은 산약. 어제 갔다 왔으니까. 아, 공기가 너무 좋다. 공기가 너무 좋아서 하늘도 좋고, 아, 하늘이 파라니까 오늘 색깔 너무 이쁘다. 하늘색이. 아직 아침 6시도 안 됐으니까 조금만 더 돌다 가자. 아쉬우니까. 땀이 나긴 하지만 좀 더 이 싱그러운 아침을 느끼고 그리고 가봐야겠다. 그리고 가서 아침 먹고 좀 더 힐링을 하다 가야겠다. 아, 너무 좋다 여기. 아, 진짜 이 나무들이 너무 좋다. 이 왕소나무가 너무 이쁜 것 같아. 그 왕소나무. 딱 하늘 보면 낙엽송하고 왕소나무하고 딱 구분이 되잖아. 너무 이뻐. 천천히 천천히 지금 정상 또 갔다 와도 되겠다. <laughs> 그렇긴 좀 그렇고 오늘은 그냥 다 이렇게 푼다는 개념으로 천천히 한번 돌아야지. 아, 이 나무 이쁘다 진짜. 바위가 끝내줘요. 아우, 아니 이 바위 보니까 그거 생각나 진짜. 그 지리산 칠연계곡 제일 생각나는 칠선계곡. 칠선계곡은 아예 이런 데를 갔다가 그냥 올라간 거였는데, 아, 이걸 보니까 알겠다. 칠선계곡 그 산 맨 꼭대기 정상 가기 바로 직전이 바로 이랬어요. 이랬었는데 이랬던 곳을 갔다가 기어 올라간 거잖아 마지막은. 아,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때 찍지 못했는데 이런 산 이런 길이었는데 완전히 진짜 진짜 똑같다 길. 이거랑 생각하면 딱 맞겠다. 아, 근데 거짓말 하나도 안 붙고 이거는 똑같은데 지금 보니까. 아우, 이 바위 보니까 바로 그냥 칠선계곡 떠오르네 지리산. 하, 진짜 여긴 막판에 이런 길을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못해서 거기선 촬영을 포기했는데, 하, 여기서 그 바위를 볼 줄이야. 아, 어제 내려왔던 그곳이구나. 어제 축령산에서 내려왔던 곳. 아, 저기가 저 산, 저게 진짜 아름다웠던 곳인데, 저게. 아, 진짜 생각만 해도 저 소나무 숲. 여긴 좀 있으면 등산객들 여기 오느라고 엄청 많을 텐데, 아, 오늘 월요일이니까 참 또 아닐 수도 있겠다. 하, 어제 여기 진짜 엄청나게 올라갔는데. 근데 지금 아직까지 6시도 안 된 시간이라 아직까지는 올라오지 않겠지. 여기의 특징이 완전 반반이잖아. 왼쪽은 소나무, 오른쪽은 낙엽수. 그래가지고 하늘을 봐도 진짜 낙엽 하늘이 딱 구분돼서 반반 나뉘는 곳. 진짜 대단한 곳이지. 아, 진짜 괜찮은 곳이야. 딱 두 개가 나뉘잖아. 아, 진짜 어떻게 이게 이렇게 극과 극으로 나뉘자. 진짜 멋있는 곳이야 여기. 여기가 등산로인데 어제 내려왔던 거. 내려오면서 진짜 여기 내려오는 곳도 여기 쫙 이렇게 또 반반 나눠져 있고. <laughs> 그 낙엽솔 두고 소나무가 이렇게 양쪽에 같이 있어. 아우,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좀 더 확대를 해볼까? 역시 광각으로 바꿔니까 너무 멋있네. 아, 이거 봐. 양쪽으로 이렇게 딱 낙엽솔을 두고 양쪽으로 소나무가 이렇게 딱 나뉘는 거 봐. 아우, 이렇게 멋있어. 야, 진짜 멋있네.
아쉬우니까 여기 산책길을 한번 올라가, 여기만 살짝 왔다 갔다 해보자. 그냥 산꼭대기로 올라갈 필요는 없고. 아, 이 하얀 짠. 너무 좋아. 너무 좋아.